모든 성공은 스스로 인생을 절제함으로써 완성됩니다. 작은 성취에 들떠 한눈을 파는 사람에게 성공은 달콤한 맛만 보여준 채 떠나갑니다. 지위고하를 막론하고 무절제한 사람에게 성공은 뜬구름일 뿐입니다. 미즈노 남보쿠라는 작가의 운명을 만드는 절제의 성공학이라는 책인데요. 일본의 대사상가이자 운명학자래요. 어렸을 때 부모님을 잃고 작은아버지 밑에서 자라면서 10살 때부터 술 마시고 도박하고 그러다가 18살에 놀려고 유흥비를 벌려고 도둑질하다가 감옥에 가게 됐어요. 그 반년 동안 감옥에 있으면서 감옥 안에 있는 사람들이랑 감옥에 오지 않은 사람들이 다르다는 걸 느꼈대요. 그러다가 이제 궁금증이 생긴 거죠. 내 관상은 어떨까? 그래서 관상가를 찾아갔더니 감옥에 나오자마자요. 1년 안에 칼 맞아 죽을 상이니 이 길로 속히 절에 가서 출가하기를 청하시오. 그거 듣자마자 절에 가서 출가를 신청했는데 앞으로 1년 동안 보리와 흰콩으로만 식사를 하고 다시 돌아오면 그때 받아주겠다 이렇게 말했대요. 1년 안에 칼 맞아 죽을 상이라고 이야기를 듣고 이제 뭐 어쩔 수 없죠. 이거에 대한 믿음이 있는 상황에서 죽을 거라는 이야기를 듣고 살려면 뭐라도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바닷가에서 짐꾼으로 일하면서 진짜 보리랑 흰콩만 먹고 술도 끊어버렸대요. 1년 후에 그 관상가를 다시 찾아갔는데 와, 완전히 상이 바뀌었다고 이야기하면서 식사를 절제하는 것이 큰 음덕을 쌓는 데 도움이 됐다고 이야기를 했대요. 그리고 이제 머리 만지는 사람은 3년, 목욕탕에서 3년, 화장터에서 3년, 이제 9년을 수련하고 세상에 이제 관상가로 나온 거죠. 책이 약간 일반 사람들이 질문을 하고 미즈노 남보쿠가 답변하는 식, 그러니까 약간 법륜스님 즉문즉설 같은 느낌이에요. 어떻게 보면 우리도 답을 다 알고는 있거든요. 근데 이걸 잊고 계속 살잖아요. 요즘 제가 일이 너무 진짜 안팎으로 아무것도 안 풀려가지고 너무 힘든 거예요. 근데 이 책이 딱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저자에 대해서는 알고 있었는데 한 번도 읽은 적이 없었어요. 그래서 결제를 하고 짧게 읽고 나서 정신을 딱 차렸어요. 그냥 다 제 탓이더라고요. 아무튼 흥미로운 질문과 답변 한번 읽어볼게요. 재주가 많아 다른 사람의 부러움을 받고 있으나 아직 성공한 일은 하나도 없어요. 제게 가장 어울리는 직업을 알려주시겠습니까? 왜 진정으로 성공하지 못하는 줄 아시오? 왜 마음 한구석이 허전한 줄 아시오? 언제나 작은 성공에 술과 고기를 즐기고 스스로 조그만 성취에 취하여 놀 줄은 알아도 진정으로 혼신을 다해 일할 마음은 없기 때문이요. 참을성이 없으니 작은 실패에도 또 다른 직업을 찾아다니다가 결국엔 아무것도 이룬 것 없이 세상을 마치는 것이라오. 사람으로 태어나서 자신의 한기를 이루지 못했다면 100년을 산다 한들 무슨 소용이 있어. 이런 사람은 주위에도 덕을 쌓지 못해 죽어도 가까운 사람 몇몇만이 저승으로 가는 길을 쓸쓸히 지킨다오. 사람은 이렇게 살아서는 안 되는 것이오. 어떤 일이든 처음부터 자기 뜻대로 되는 것은 없소. 기술이나 직업도 마찬가지요. 짧게는 몇 년에서 길게는 몇십 년까지 심혈을 기울이면 아무리 바보라도 그 일에 대해서는 모르는 것이 없어진다오. 그때야 비로소 성공의 문이 열리는 것이오. 당신은 지금까지 혼신을 다해 일한 적이 없소. 당신과 같이 이리저리 마음의 가닥을 잡지 못하고 직업을 바꾸는 사람은 마치 광주리에 갇혀 나오지 못하는 미련한 개구리와 같소. 광주리의 구멍이 다 똑같은 것 같지만 그래도 구멍 중에는 조금이나마 큰 구멍이 있게 마련이요. 현명한 개구리는 그 구멍으로 필사적으로 탈출을 시도한다오. 개구리가 빠져나가기엔 엄청나게 작은 구멍이지만 그 길밖에 살 길이 없는 줄 알기 때문에 그 구멍만을 뚫는 것이오. 몸에 상처가 좀 생겨도 머리에 피가 흘러도 한 구멍만을 판 개구리는 빠져나올 수 있어. 사람이 혼신을 다해 한 길로 가고자 하면 태산이라도 뚫을 수 있는 것이라오. 한 길을 추구하다 보면 성공하지 못할 일이 없어. 다 쓸데없이 시간을 낭비하고 스스로 노력하지 않기 때문에 성공하지 못한단 말이오. 수백만의 군사가 사방을 포위한다 해도 필사적으로 한 곳만을 뚫으면 살아서 훗날을 기약할 수 있는 것이오. 사방팔방의 적들과 다 싸우는 사람에게 남는 것은 처참한 죽음뿐이라는 것을 명심하시오. 당신이 쓸쓸한 인생을 살고 싶지 않다면 한 가지를 끝까지 이룬 후에 다른 것을 시작하시오.
너무 옛날 사람이라서 요즘 시대같이 멀티플레이어를 요구하는 시대에 안 맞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요. 부의 추월 차선이라는 책을 쓴 MJ 드마코의 다른 책 Unscripted에도 이런 내용이 나오거든요. 분명히 다른 자기계발서에도 나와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분들은 안 되면 빨리빨리 포기해. 빨리 포기하는 것도 능력이야. 한때 저도 이런 걸 믿은 적이 있었는데 솔직히 세상에서 멋있고 돈 잘 벌고 뿌듯하고 자랑스러운 일 중에 안 힘들고 시간 안 들고 배우는데 돈 안 드는 일이 없더라고요. 시간, 노력, 돈 중에 뭐가 들어요, 계속. 근데 그런 거 하나도 안 쓰고 안 되는데 아, 이건 나한테 안 맞는 거야. 빨리빨리 버려 버려. 이렇게 해서 성공하신 분도 분명히 있겠지만 많은 경우에는 저는 여러 가지 시도를 많이 해봤어요. 전 진짜 태어나서 가진 직업이 10가지가 넘는 것 같아요. 아르바이트 포함해서는. <laughs> 1년 이상씩 한 걸 치면 지금 생각나는 것만 해도 4가지가 넘고요. 근데 제가 애정이 없고 더 오래 못한 건 별다른 결실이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분명히 장애물이 있을 텐데 제가 그걸 넘을 생각이 없는 거예요. 노력해서. 그게 한계인 것 같아요. 제일 잘 풀린 건 제가 좋아하고 오래 한 거. 오래 해서 내가 잘하기 때문에 솔직히 능력이 있으면, 그러니까 뭔가에 내가 실력이 스킬이 숙달이 돼 있으면 고난이나 역경 같은 게 별게 아니더라고요. 그리고 훨씬 적게 와요. 그러니까 내가 그걸 뚫을 수 있는 능력도 큰데 오는 역경도 내가 못하는 일에 비해서 적게 오더라고요. 왜냐면 미리미리 뭔가 제가 이렇게 작업을 쳐놓은 거겠죠. 저도 모르게. 아무튼 저는 왜 이렇게 늦게 배울까요? 제가 이 책들을 읽은 만큼만 그대로 살았다면 좀 덜 힘들게 살았을 것 같아요. MJ 드마코도 하는 말이 미즈노 남보쿠랑 같은 말이에요. MJ 드마코는 목표가 무엇이든지 간에 첫 반향이 돌아올 때까지는 노력하라. 그리고 첫 반향을 음미하라. 첫 반향이 있은 후엔 발길을 돌리는 일이 흔치 않다. 그 결과가 대단한 것은 아닐지라도 당신에게 앞으로 나아갈 힘을 준다. 보면 제가 저를 먹고 살게 한 것들은 다 제가 멋모르고 그러니까 돈을 얼마 주는지, 근무 시간은 어떻게 되는지, 워라밸은 어떻게 되는지 생각 안 하고 다 10대 때 밤새서 하던 일들이더라고요. 일단 그 말은 제가 본능적으로 끌리는 일이라는 뜻이고, 그만큼 시간을 많이 보냈다는 뜻이고, 그러니까 20살이 넘어서 대학에 가서 배운 사람들보다 더 효율적으로 배우거나 최소한 더 쉽게 이해하겠죠. 바탕이 있으니까. 그리고 대학에 가서 좋아하는지 안 좋아하는지 판단을 한 사람보다 저는 이미 그걸 좋아한다는 걸 스스로 알고 시작한 거잖아요. 저는 그래서 되게 제 천직을 빨리 찾은 줄 알았어요. 근데 그때랑은 또 다르더라고요. 나중에 꼭, 그러니까 직장 다니는 거랑 그 일을 좋아하는 건 다르잖아요. 아무튼 누가 가르쳐줄 사람이 있는 것도 아니라서 제 주변에는 방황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초심자는 열심히 배워라. 새로운 일을 시작했습니다. 이 직업에서 크게 성공하는 길을 알려주십시오. 항상 선배나 윗사람을 공경으로 대하고 겸손해야 합니다. 선배의 덕을 중히 여기는 것도 정도입니다. 새로 시작한 사람은 열심히 배우는 것이 본분입니다. 본분을 잊지 않는 것이 출발점입니다. 본분을 아는 사람이 교활하거나 불성실할 수 없습니다. 배우는 사람이 약삭 빠르고 술과 음욕을 즐기면 성장가도에 있다가도 나락으로 떨어집니다. 성공하길 바란다면 선택한 직업에 전념하고 생활을 엄중히 절제해야 합니다. 쾌락을 성공과 바꿀 때 크게 성공할 수 있습니다. 제가 힘들 때 이 책을 읽고 정신을 차린 게, 아, 난 진짜 노력도 안 하고 생각보다 일도 열심히 안 하고 힘들 수밖에 없는 상황을 내가 만들었구나, 이걸 깨달은 거예요. 이걸 깨닫고 나니까 갑자기 너무 무의미한 것들이 많이 보이고 필요 없는 게 더 보이더라고요. 원래는 그게 필요한 줄 알았는데 제가 다 할 수 있다고 저를 과대평가한 거죠, 제 스스로. 근데 안 좋은 일이 막 계속 생기고 정신을 차리고 보니까, 아, 하나만 해도 힘들다. 하나만 해도. 진짜 내가 지금 집중해야 될 일이 있는데 정신을 차리자, 이런 다짐이 막 들더라고요. 제가 10대 때 계속 하던 제가 좋아하던 일들 직업으로 가지고 나서 회사 생활이 싫어서 그걸 관뒀다고 했잖아요. 제가 진짜 멍청했던 게 주변에 물어볼 사람이나 도와줄 사람이 없기도 했지만 그때 그냥 알던 언니 중에 패션 디자인을 공부한 분이 있었는데 그냥 그분도 이제 직업을 가지고 나서 회사에서 이제 <laughs> 정이 털린다고 하죠. 진짜로 학을 떼고 6개월 정도 하고 관뒀는데 그 언니가 진짜 똑똑한 게 안 맞는 거를 6개월 만에 느끼고 그냥 창업을 했어요.
그러니까 본인이 잘하고 재미있어하는 그 직종을 바꾼 게 아니라 그냥 그 회사 생활이 안 맞았던 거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당연하게도 그냥 창업을 한 건데 저는 제가 창업을 할 수 있다는 생각을 못 한 거예요. 너무너무 멍청하게도 이제 초반에는 회사를 옮기는 게 답이라고 생각했겠죠. 근데 옮겼는데 그냥 또 다른 의미의 헬이에요. <laughs> 그리고 여러분도 느끼시겠지만 어딜 가나 진짜 이상하게 한 명씩은 꼭 여러분 싫어하는 사람 있지 않나요? 전 진짜 너무 징그러운 게 호주에서도 그래요. 지금은 좀 정신을 차리고 그런 거에 연연하지 않으려고 하는데 아무튼 겸손한 마음을 가지고 뭘 하든 열심히 하자. 내가 중요하다고 느끼고 내가 시작했다면 어느 정도 결과가 나올 때까지는 참고 꼭 해보자. 세상이 좋아 보이고 내가 멋있다고 생각하는 일은 남들도 다 멋있다고 생각하고 그게 그렇게 쉬웠으면 좋아 보일 리가 없잖아요. 일을 쉽게 쉽게 하게 되는 거는 초심자를 다 지나고 나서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심지어 무슨 튜토리얼을 보면서 따라할 때 단축키랑 메뉴바 같은 위치를 모르면 튜토리얼을 따라할 때조차도 막 어버버버 하거든요. 어딨지? 이러면서. 근데 이제 중급, 고급이 되면 필요한 기능을 빨리 찾아서 적용하기도 더 쉬운 거죠. 아무튼 또 얘기가 길어졌는데 뭐든 처음은 어렵고 지금 버티기 힘든 상황에 계시다면 숙련되면 괜찮은 일이라는 전제하에 같이 좀 버텼으면 좋겠어요. 화이팅! 제가 필요했던 말이 책에 있었어서 도움이 좀 됐던 것 같아요. 미즈노 남보쿠 책은 약간 스토익 학파 스타일이에요. 진짜 절제의 끝. 돈이 그렇게 많았는데 먹는 거는 진짜 가난의 끝판왕 식당처럼 먹더라고요. 쌀은 입에도 안 댔대요. 쌀로 만든 떡도 안 먹고. 약간 극단적인 내용도 나오는데요. 그런 건 좀 걸러서 봐지는 것 같아요. 여러분도 뭔가 안 풀리시거나 정신적으로 미니멀리즘이 필요할 때, 특히 음식 조절해야 될 때도 도움이 되는 것 같고요. 이 책을 보고 나서 과식을 할 수가 없어요. 너무 찔려서. <laughs> 웃긴데 너무 자연스럽게 내게 다가온 불행들이 다 내 탓이었구나. 그렇게 깨닫게 해주는 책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히려 마음이 편해졌어요. 그럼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편안한 저녁 시간 보내세요.